할렐루야, 권혜영 교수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대표 기도 프로그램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믿고 구하는 것마다 응답되는 줄 알고 오늘도 능력의 기도자 안양 생명나무교회 손명숙 목사님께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우 이렇게 바쁘신 목사님을 또 직접 뵈니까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요즘 방송 촬영 이후로 전화도 많이 오고 찾아오시는 분도 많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네네네.
네, 그 사연 좀 말씀해 주시죠.
<laughs> 예, 이제 너무 많은 분들이 하는데 다 못해드린 게 제가 죄송하고, 정말 절박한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한국교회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갇혀 있고 이렇게 눌려 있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픈 분들이 계신 거에 대해서 참 마음이 아파요.
네,
예.
네, 아, 그러셨군요.
네.
네.
<laughs>
네, 오늘 그러면 첫 번째 기도 사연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카톡 아이디가 햇살이라는 분이신데요.
네.
저는 한이 너무 많은 목사입니다. 젊어서 결혼이 잘못되어 두 아이를 데리고 재혼을 했습니다. 그때 저는 예수를 믿게 되었고 예수밖에 몰라 전국을 미쳐 돌아다녔습니다. 은혜만 받겠다는 목적으로 돌아다녔습니다. 재혼한 남편 사이에서 3남매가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자녀들의 가정들이 깨지고 병들고 어린 손자들만 남겨두고 세상을 떠나고 그래서 어린 손자들 11명을 내 손으로 키웠습니다. 지금은 남편이 암이고 아들도 암입니다. 끝이 안 나는 이 고통 앞에 정신적으로나 믿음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버틸 힘이 없네요. 다행히 손자들은 다 내 손으로 잘 자라주었습니다. 예배를 안 드리면 밥도 안 주고 싸우면 똑같이 매를 들고 각기 엄마 아빠가 다른 손자들이지만 맑은 영혼을 가지고 열심히 각자 할 일 하면서 사네요. 이젠 흘릴 눈물도 없지만 손자들 속에서 웃음을 찾으러 애써 봅니다. 우리 가정에 주님의 밝은 햇살이 비치기를 소원합니다. 질병으로 고통하는 남편과 45세로 폐암으로 고통받는 아들을 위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목사님의 기도로 위로받고 싶습니다. 네, 목사님 이렇게 안타까운 사연이 들어왔는데요. 위로와 권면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제가 주변에서도요, 예수는 열심히 믿는데 자녀들을 못 돌보는 분들을 봤거든요.
네, 네.
예, 우리가 예수는 열심히 믿어도 가정사역이 먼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가정이 먼저 하늘나라가 이루어져야 되고 자녀들에게 복음이 바로 전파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이분이 아마 그렇지 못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네. 네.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이제 그런 아픈 사연들은 있었지만 지금 손주들이 잘 자라고 있다고 그래서 아마 이분이 여기에 대한 소망과 위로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도 안타까운 것은 남편과 재혼한 남편이겠죠.
네.
그리고 그 아들이 이제 암이라고 하는데 참 마음이 아프실 것 같아요.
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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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힘드실 것 같아요.
네, 주님만이 뭐 <laughs> 해결하실 수 있는 길이고 위로하실 수 있는 길인 줄로 압니다.
네. 네. 예.
예, 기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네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목사님께서 기도, 네, 해주시면 좋겠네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참으로 아버지 사람의 방법으로는 사람의 힘으로는 아버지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고 또한 아버지 여러 가지 문제를 바라볼 때 우리가 자칫 신앙의 혼란에 아버지 하나님 길을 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주님 바라볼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나이다. 하나님 주님 바라보고 얼마나 많은 세월을 울었을 것이며 얼마나 많은 애통함과 아픔이 있었을 것을 주님, 그래도 주님 배반치 아니하고 주님 바라보며 손주들을 향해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밥을 먹이지 않을 정도로 신앙의 아버지 교육을 아버지 채찍질하며 키웠다고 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들의 아버지 참으로 이 가정에 들어간 복음이 완전한 하늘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직도 병마에 시달리는 아버지 사랑하는 가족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오늘도 피 묻은 손 권능의 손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만병의 대의사가 되시는 주님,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속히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제는 아버지 참으로 하늘나라 바라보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또한 아버지 예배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깨달으며 손주들의 아버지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또한 아버지 새로운 삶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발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고 지난날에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하신 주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는 귀한 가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 속에서 참으로 대물림을 해서 좋은 주의 종이 나오게 하시고 저들 속에서 아버지 축복자들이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함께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목사님 기도 감사합니다. 햇살님의 안타까운 사연이 목사님의 마음 담은 진정이 느껴지는 그런 기도로 많이 치유될 것으로 믿습니다.
예, 소망합니다.
<laughs> 네, 그럼 다음으로 두 번째 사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두 아이를 둔 38세의 집사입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살 수밖에 없을까요? 제가 어려서부터 보아온 것은 늘 아파서 고통받는 어머니의 모습이었고 냉철하고 관심 없는 아버지와 지칠 정도의 가난이 정말 싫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버지가 간암이랍니다. 아내도 역시 약한 편이라 힘들어합니다. 그래도 아이들은 건강합니다. 저도 건강하고요. 저희 어머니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셨습니다. 저 역시 큰 믿음은 없지만 가족과 함께 주의를 지키며 살려고 합니다. 아버님 수발하느라 힘이 듭니다. 어머니는 우리에게 미안해하시고요. 너무 많은 의문에 사로잡혀 신앙생활에 혼란이 생겼습니다. 방송을 통해 손 목사님의 권면의 말씀과 기도를 듣고 해답을 얻을 것 같아 이렇게 기도 사연을 올립니다. 전국에 저와 같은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날마다 왜 그럴까 의문에 고민에 빠져 잠을 설칩니다. 왜 믿는 가정인데 끝없는 시련에 고통을 할까 답답하고 화가 납니다. 제가 믿음 없는 탓도 있겠지요. 도와주세요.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목사님 이렇게 무명으로 올려주신 안타까운 사연이 도착했는데요. 목사님의 위로와 권면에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아, 이분이 아마 방송을 많이 보신 분 같아요.
네.
그래서 아마 이 위로와 권면 속에서 혼란에 빠진 분들이 이제 이렇게 은혜를 받는다고 하는 얘기를 저도 들었는데요.
네. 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어려움이 접했을 때 왜 이런 일이 왔었지?
네.
왜 이렇지? 어떤 분은 죄가 많아서 아니면 뭐 내 팔자는 뭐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런데 제가 이제 성경을 보다 보니까 뭐가 있느냐면 민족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우리 아담의 후손인 우리들에게는 역사적으로도 민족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어떻게 저주가 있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분이 어릴 때부터의 그 가난과 어머니의 질병 이런 속에서 아주 질려버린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예, 이런 가정이 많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였는데 뭐 자식이 또 알코올 중독자라든가 이런 거 있는데 분명히 로마서에서는 말하는 그 저주가 십자가에서 끊어진다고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 이름이 이런 모든 저주를 끊는다고 하잖아요.
네.
질병의 저주가 있고 가난의 저주가 있고 갖가지 저주가 있어요.
네.
있는데 혼란해하지 마시고, 예, 예수님 붙잡고 예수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뭐 이래야 하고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나태해지거나 기도하지 않는다거나 이것보다는 주님 붙잡고 자꾸 달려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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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애걸복걸하고 기도해야 되겠죠.
아, 너무 좋으신 말씀이시네요.
예.
네.
예, 그래서 우리 지금 무명으로 하셨는데 얼마나 안타까운지 저도 이런 혼란에 쌓였던 때가 많이 있었거든요.
네. 아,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막 땡깡도 놓고 나한테 왜 그러냐고.
네. 네. 네.
어?
<laughs> 그러셨어요.
나한테 왜 그러냐고 하나님. 나 밥도 안 먹고 기도도 안 할 거라고 막 이렇게 땡깡 쓴 적도 있어요.
네. 아, 목사님 그러신 적도 있으세요?
예, 저도 초대였으니까.
네, 네.
그래서 이 우상을 섬기고 하던 가정에서 이게 끊어지는데 그렇게 힘들었거든요.
그러셨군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무명으로 올려주셨는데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네.
사랑의 하나님, 연약한 인간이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인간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아는 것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나 우리가 이 혼란에 빠질 때마다 하나 우리는 낙심할 수밖에 없고 좌절할 수밖에 없고 신앙의 끈을 놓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먼저 아버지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이 가운데서도 주님 바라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넘어졌다가도 아버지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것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주께서 붙드심이라 말씀하셨사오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새 힘을 주셔야 되겠나이다. 하나님, 이제 참으로 마음의 작정을 하고도 주님 앞에 나가 더욱더 무릎 꿇고 기도하노라면 이 가정의 모든 저주는 아버지 여기에서 끝날 줄 믿습니다. 가난의 저주가 끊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질병의 저주가 끊어질지어다.
주여.
하나님 함께 주시옵시고 이렇게 혼란해하는 이들의 아버지 삶 속에 주님 친히 개입하셔서 하나님 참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흘리신 보혈로 말미암아 예수 이름의 권세로 말미암아 이 가정의 모든 저주가 끊어질지어다. 이 자녀들에게 대물림하지 않게 도와 주옵소서. 축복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의 고난에서도 건져 주시옵시고 질병의 저주는 떠나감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어려운 고통 속에서 아버지 이제 곤란을 딛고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주님 만나 주셔야 되겠나이다. 만나 주심으로 이 모든 혼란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이들을 또한 잡아줄 수 있는 믿음의 아버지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무명으로 보내주신 정말 안타까운 사연의 기도 응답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네.
지금 이 시간은 시청자 연결해서 전화로 사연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목소리 들어서 좋습니다.
네, 저희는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 대표 기도 프로그램 능력의 기도의 MC 권혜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오늘은 안양 생명나무교회 손명숙 목사님을 모시고 전화로 연결해서 기도 사연을 들어볼 건데요. 특별히 지금 전화 연결되신 분께서 우리 손 목사님과 통화를 원하셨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 어떤 사연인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사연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아, 저기, 여기 김진우 목사님이라고 천안에 계신데요. 지금 당사자분이요, 환자분이.
네. 네네.
예, 파킨슨병으로 6년 동안을 앓고 계세요.
네, 아유, 그러시군요.
네네, 7년째 접어들어요, 이제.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저기를 보시고, TV를 보시고, 그 감명을 받아서 손명숙 목사님,
네. 네. 네.
설교 말씀에 감명을 받아서 그분 목소리만 들으면 이렇게 기운이 나시고 세포가 살아나는 것 같은 기쁨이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항상 찾으세요.
네. 네. 아, 네, 그러셨군요. 네. 네.
너무 감사해 하시고 밤이고 낮이고 이렇게 그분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만 찾으세요.
네, 네. 네. 아, 그런 사연이셨군요.
네네. 그리고 저기 뭐야 지금 뭐 당뇨도 앓고 계시고 이분이 고혈압도 있으시고 각종 지병을 다 합병증을 다 앓고 계세요.
네. 네. 네.
자, 먼저 목사님
그래서 여보세요? 네네.
대답해 보세요. 목사님.
목사님,
아이고, 그렇게 저를 사모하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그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목사님 만나서 좋아요.
아, 목사님 만나 좋아요. 자, 제가 먼저 우리 목사님에게 위로의 말씀 드릴게요. 목사님.
몸이 많이 불편하신 것 같으니까요. 우리 손 목사님의 기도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딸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어려운 중에서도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 앞에 늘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귀한 딸에게 새 힘을 주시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새 힘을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축복의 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주께서 이제 새 힘을 주셔야 되겠나이다.
새 힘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참으로 하나님의 그 아버지 능력을 믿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그래서 이 가정의 모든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게 하시며 하나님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축복의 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네, 이번에는 나라와 열방과 민족을 위한 기도를 하는 시간인데요. 지금까지 우리 목사님 이런 프로 진행하시면서 많이 느끼셨겠지만 주변에 눌리고 갇히고 병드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마음이 치유될 수 있고 몸이 치유될 수 있는 편찮으신 분들을 위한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기도하기 전에 먼저 위로와 어떤 권면의 말씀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제가 이제 많은 집회를 다니면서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눌려 있는 분들이 많다는 것, 이렇게 많은 질병 속에서 고통을 한다는 것을 예, 정말 피부로 느끼거든요.
네. 네, 네.
피부로 느끼는데 너무 안타깝고요.
네. 네.
어떤 분이 그러셔요.
네.
우리가 육체에 너무 고통이 있는데 오래 사는 것은 저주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저런 얘기를 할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네, 네. 네. 예, 예.
그런데 분명히 성경에서는 치료하신다고 했거든요.
네. 네.
회복시킨다고 했거든요.
<laughs> 네, 네.
하나 이런 비밀들을 좀 아셔가지고 십자가 지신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다 이루었다고 하신 그 주님의 그 역사가 이렇게 고통하고 갇히고 눌린 분들에게 자유케 하리라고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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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여기서 놓임을 받는 우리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고 열방의 모든 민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아우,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예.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안타까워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며 이제 너희가 이 평화에 관한 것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셨다고 주님이 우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도 이 세대를 바라보시면서 여러 모양으로 고통하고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눈물을 흘리고 슬퍼하는 이들에게 우리 주님은 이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고 우셨던 것 같은 심정으로 탄식하는 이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내가 십자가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고 하신 주님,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고 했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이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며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모두가 다 이 모든 고통에서 놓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므로 그 안에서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나라가 날마다 우리 가정 속에, 심령 속에, 아버지 환경 속에, 교회 속에, 이 민족 안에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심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목사님 오늘 기도 말씀 너무 좋았고요. 제가 오늘 목사님을 이렇게 뵙기 전에 능력의 기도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자주 시청했었는데 목사님의 오늘 기도를 들으니까 가까이에서 이렇게 목사님 기도를 들으니까 더 제가 은혜를 받는 기분이 들고요.
네. 네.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너무 기분이 좋아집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그리고 또 멀리서 이렇게 안타까운 사연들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정말 마음의 치유가 되는 정말 너무나 능력의 기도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끝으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늘 뭐 방송을 하다 보면 새로운 그런 감동을 느낄 때가 있고요.
네,
또 주의 종으로서 치유자로서 정말 성실해야 되겠구나.
네, 네,
정말 이렇게 아픈 분들, 답답한 분들 이렇게 또 사모할까 하시는 분 보니까 더 성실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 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고요. 오늘 이 시간은 다시 올 수 없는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죠. 우리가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하고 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복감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몸의 병도 조금씩 치유되지 않을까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능력의 기도, 우리가 함께한 능력의 기도처럼 늘 믿음으로 함께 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